네, 반갑습니다. 한산 용의 출현 감독 김한민입니다. 아, 영화 잘 보셨습니까? 뭐 가슴속에 자부심과 뭔가 충만한 느낌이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꽉 채워주시고 또 이렇게 좋은 평을 해주셔서 감독 입장에서는 너무나 감격스럽고 예, 기쁩니다. 아울러 오늘은 역대급으로 우리 배우분들이 총출동했습니다. 네, 바로 열연해주신 우리 멋진 배우들 소개할까요? 네, 우리 박해일 배우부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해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너무 많은 관객분들께서 저희 작품을 즐겨주셔가지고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laughs> 너무 기쁘고요. 행복합니다. 이 순간이. 저희 재작년 코로나가 한창일 때 어, 한산해전 전투가 실제 여름에 벌어져서 감독님이 아주 더운 여름에 찍자고 하셔가지고 지금 같은 무더위에 배우들끼리 두꺼운 갑옷을 입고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런 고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께서 사랑해 주셔서 고생했던 게 싹 가시는 것 같습니다. 관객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나대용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조금 더 이렇게 빨리 일찍 만들었으면 이렇게 가슴 졸일, 졸일 일이 없으실 텐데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도 뒤늦게라도 참전했으니까 다행이죠. 네, 네, 여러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행복을 주시는 것만큼 여러분들도 정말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저녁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있는 대머리 땡뚱 외놈을 쥐어팬 조선 수군의 칼 무력 담당 정훈 장군님 역할을 맡은 배우 김재영입니다. 지난 여름 고생하면서 땀 흘리면서 찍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영화를 봐주시고 어, 사랑해주셔서 그 땀과 어, 흘렸던 값어치들이 제대로 많이 보상받고 있는 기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맛있는 저녁 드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입니다. 어, 이 년 전에 어, 찍은 작품인데요. 이렇게 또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희 다 한 칸만 내려, 두 칸만 내려가겠습니다. 아, 얘기. 말씀하시는 분만 올라와 주세요.
네, 이 년 전에 찍은 작품인데요. 어, 이렇게 관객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지금의 시간이 와서 굉장히 고생했던 어떤 시간들과 모든 것들이 뭐 어쩌라고
빵! 그래서 안 보이시니까 그런 거예요, 뒤에서 안 보이니까. 좀 내려가.
다 이렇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어, 서울 무대인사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인데 어, 저희 한산이라는 영화를 사랑해주신 관객분들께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배우들을 사랑해주신 많은 팬분들한테도 감사합니다. 조심히 귀가하시고 어, 식사 잘 챙겨 드십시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항해 준사 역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음, 저희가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주차 무대 인사를 하고 있고 또 여기는 모르겠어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어, 가득 차서 저희를 보고 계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화를 또 잘 보셨으니까 분명히 저희들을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싶고 사진도 찍어주시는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하고요. 어, 오늘 영화를 잘 보셨죠? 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에게 아직 못 보신 분들한테도 어, 오늘 보신 기분들, 어, 감정들 많이 나눠주시고 또 함께 많은 분들하고 얘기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영화 한산에서 살기 넘치는 땡중 와키자카 조카 사해 역할을 맡은 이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극장에 꽉꽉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매주 이렇게 무대 인사드리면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되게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오래오래 여러분들을 뵙고 싶습니다. 어, 재밌으셨다면 어, 좋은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네.
정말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으면 소리 질러! 저쪽부터 파도 타기 시작! 우와! 이게 바로 한산이다! 감사합니다. 아, 제 소리를 하였군요. 네, 어, 영화에서 베이징 동계올림픽 스노보드 해설위원 역을 맡은, 네, 뭐 이상한데? 네, 아, 와타나베 역을 맡은 네, 스노보드 해설위원 출신의 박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있겠고요. 어, 이 파도를 타고 저희는 천만, 천오백만, 이천만 원으로, 이천만 원이 아니라 이천만 원으로, 이천, 이천만으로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하던 거 하니까
네, 박재민 배우님의 어, 야구장 개인기 잘 봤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영화 한산에서 네, 이순신 장군님과 어, 수많은 전장을 누비며 열심히 장군님을 보필했던 송희립 장군 역할을 맡았던 배우 윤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 년 전에 아, 우리 감독님과 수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많이 배우면서 네, 즐거운 시간 보내며 촬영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영화 보면서 굉장히 울렁거리면서 봤고요. 어, 여러분들도 오늘 표정 보니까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알 수 없는 어, 그런 네, 아, 떨림이 네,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 떨림과 아, 울렁거림이 천만, 이천만, 네, 삼천만, 아, 삼천만 조반가요? 네, 한 이천만 정도까지 갈 수 있도록 네, 여러분들 끝까지 입소문 많이 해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한산에서 안성기 선배님과 로맨스를 담당한 이호영 박훈입니다. 네, 아, 오늘 가시는 길에 여기 한번 서서 이렇게 돌아보시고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여러분들 모습을 보니까 아, 어제 기준으로 저희가 압도적인 속도로 사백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예. 아마 아, 오백만, 육백만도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아, 영화를 보고 재밌었던 거는 아, 저희도 이 외분들과 사실 만나서 촬영한 적이 없습니다. 오늘 무대 인사하면서 이렇게 처음 만나게 되는데요. 아, 제가 굉장히 놀랐던 건 제가 죽인 사람이 조재윤 선배님이었다는 게 영화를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저를 내가 죽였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만화배우의 조재윤 선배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영화는 조선과 왜군이 만난 적이 없습니다. 바다 위에서 찍은 적이 없습니다. 강릉 맞죠? 올림픽, 동계올림픽 빙상경기장에서 찍었습니다. 그때 저는 초록색 하늘을 바로 천을 바라보고 폭탄을 맞고 으악 하고 쓰러졌습니다. 그 포를 쏜 자가 이자였습니다. 만화배우의 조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보시고 되게 감동적이셨죠? 네. 마지막 오십일 분 음악과 함께 출정하라부터 막 벅차셨죠? 와, 저 지금 진짜 저 이런 기분 지금 와 벅찹니다. 지금 바라보면 지금 제가 또 네. 변요한 보여달라고요?
변요한, 변요한.
네, 감사합니다. 네. 꼭 나한테만 이러더라.
딱 촬영하면 딱 입양이 돼. 예. 아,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죠? 그 안에 엄청난 유행어들이 많습니다. 영양 때는 저에게는 열두 시의 배가 있다라는 그런 명대사가 있잖아요. 저희 한산에는 전군 출정하라, 선회하라, 다이브하라, 사 대 명대사가 있습니다. 하나, 바다 위의 종, 바다 위의 종, 수세요, 수세,
하셨던 분이 계시죠? 예. 왜군에서는 정말 이 인간만 아니었으면 왜군 승리했을 텐데 말 더럽게 안 듣는 만화배가 저죠. 조선군에서 우리 대표적인 수장님인 대장님인 말을 정말 더럽게 안 듣는 한 분이 계세요. 그죠? 영화 보셨습니까? 제가 원균 나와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원균! 나와라!
진짜 왔습니다. 아, 버스 놓쳤어요. 저, 아, 나도 태어나야죠. 예, 저 한산에서 원균 역을 맡은 주인공 손현주입니다. 저는 지금 팔이 부러졌습니다. 네, 재활 중입니다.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이 시원함을 느끼셨다면 저는 괜찮습니다. 아, 저, 여러분들이 멋진 배우도 보셨죠? 네, 저도 수많은 감독들을 보고 수많은 배우들을 봤는데요. 저 끝에 계시는 김한민 감독, 저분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좀 이상하고 남다르고 어떤 면은 좀 약간 천재성을 띠고 있는 사람이죠, 저 사람. 예.
사랑해요.
아,
캐스팅하겠습니다.
예. 그, 그 재주도 많고 아이디어 뱅크입니다. 그래서 저분하고 한번 같은 작품을 꼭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예. 여러분들이 주말에 에, 탁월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사실 여기 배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 제가 좀 닮고 싶은 배우가 있어요. 제 후배인데 나대용이라고 저 어, 박찬 씨. 어, 저 저분, 어? 저분 눈여겨보세요. 저분 희한한 짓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조재윤 씨도 마찬가지예요. 아, 물론 여기 있는 배우들 다 닮고 싶죠. 예. 감독님과 이 배우들 때문에 저는 숟가락만 얹었습니다. 아, 또 봐달라는 말씀보다는 아, 이 자리에 제가 한 번 정도는 더 섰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뜨거운 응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인사드리고 이만 퇴장하겠습니다. 다음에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